할렐루야. 네, 일주일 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네. 오늘 음, 본문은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입니다. 한 절밖에 안 됐는데 네, 이 말씀을 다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나 성령이 너희에게 내리시면 너희는 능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에서 그리고 마침내 땅끝에 이르러 내 증인이 될 것이다. 아멘. 음, 이 주일이 다 되어가는데 아직 세월호 관련 뉴스는 식을 줄을 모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사건과 관련해서 말들 엄청나게 많은데 결국에는 배 안에 갇혀서 죽어간 어, 삼백 명 가까운 사람들의 애꿎은 목숨만 불쌍한 꼴이 되고 만 것 같습니다. 엊그제는 꿈을 꿨습니다. 그 꿈속에서는 제가 고등학생으로 나왔습니다만, 예, 우리 집에서 키우는 강아지들, 그러니까 아, 정확히 말해서 변장, 똥개, 예, 그 덕구랑, 어, 잡종 말티즈 방실이랑, 예, 같이 제가 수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수영을 하는 중에 갑자기 배가 한 척 나온 겁니다. 예, 덕일호라고 <clears throat> 옛날에 여수에서 제 고향 바닷가잖아요. 제 고향 근처까지 왔다 갔다 하던 그 배인데 덕일호가 갑자기 나오고 동네 어른들도 많이 보이고 뭐 그랬습니다. 어, 그래가지고, 음, 제가 이제, 어, 방실이랑 덕구랑 같이 재밌게 그 배 안에서 갑자기 뛰어놀고 있는데 저 물속에 있다가 언제, 어, 배 안으로 들어갔는지 모르겠어요. 꿈은 항상 그렇잖아요. 네. 그렇게 이제 같이 놀고 있는데 갑자기 배에 구멍이 나서 배가 침몰한다고 사람들이 난리를 치는 겁니다. 그런데 갑자기 또 배가 둥실 떠올라서 우주선처럼 떠올라서 하늘 막 날아가고 있는 거예요. 네. 그런데 더 웃긴 거는 제가 슈퍼맨처럼 그 배를 딱 떠받들고 이렇게 날아가고 있는 겁니다.
근데 제 팔이 좀 저리고 아파서 계속 두고 갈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어디, 어디에다 놓지? 이렇게 막 두리번거리고 있는데, 아, 계속 두리번거리다가 제가 꿈을 깼는데, 아, 제가 팔베개를 하고 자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팔이 저리니까 당연히, 예, 그런 꿈을 꿨던 것 같습니다. 어, 아, 그러다가 이제 어쨌든, 아, 뭐 세월호 관련 뉴스를 너무 많이 보다 보니까 <laughs> 그런 꿈도 꾸지 않았나 싶은데, 아, 슈퍼맨이라는 옛날에 본 영화 다 생각나시죠? 뭐 시리즈가 여러 개 있나 잘 모르겠는데 제가 봤던 슈퍼맨에서는 마지막 끝부분에, 아, 배가 침몰을 할 것처럼 이제 큰 여객선인데 그렇게 뭐 빵꾸가 나가지고 쫙 벌어져가지고 막, 응? 기름이 줄줄 새고 있는 그런 장면이 있었어요. 근데 그 장면에 슈퍼맨이 훅 입으로 훅 불어가지고 기름을 다 집어넣고 쫙, 쫙 이렇게, 응? 편 다음에 레이저로 눈에, 눈에서 쫙 이렇게 해가지고는, 어, 그걸 떼어놓는 장면을 봤습니다. 아, 생각에 그치고 말지라도, 아, 이런 거를 바라는 슈퍼맨 같은 능력이 있었으면 하고 바라는 것은 비단 저뿐만의 바람은 <laughs> 아닐 거라고 생각합니다만, 오늘 본문 말씀도, 말씀도 바로 이 능력에 관한 말씀입니다. 이 능력의 전제 조건이 성령을 받는 것이고, 어, 그러면 너희는 능력을 받는다고 되어 있는데, 오늘 말씀에는 그 능력이 어떤 능력인지가 불분명합니다. 어, 우리는 보통 능력이 있는 사람을 생각하면 돈이 아주 많아서, 어, 가지고 싶은 거 모든 말만 하면 다 그냥, 음, 줄 수 있는 그런 사람, 또, 어, 지위가, 어, 우리보다 굉장히 높아서 이래라 저래라 하고 막 사람들을 다 부릴 수 있는 사람, 또는, 어, 두 가지 이상의 언어가 아주 유창해가지고, 어, 캐나다 사람한테는 막 영어로 말하고 샤샤샤 하고 <laughs> 또, 어? 우리 한국 사람한테는 또 한국말로 하고, 또 어디 중국 사람한테는 중국말로 샤샤샤 뭐 하고, 그런 사람이 상당히 능력이 있다고 합니다. 또 운동 능력이 매우 뛰어난 사람도 물론 우리가 능력이 있다고 말하죠.
아, 그런데 성령을 받아서 생기는 능력이 이런 능력일까요? 네. 그 대답을 사도행전에서 찾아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육 장에 스데반의 얘기가 시작되는데요. 그가 지혜와 성령으로 말하고 은혜와 능력이 충만해서 기적들을 많이 행하고 논쟁을 벌였어도 지지 않았다고 성경에는 나옵니다. 그런데 그가 그와 논쟁을 벌였던 사람들의 조직적인 음해, 또 음모에 휘말려서 결국은 돌에 맞아서 죽고 말죠. 성경에는 물론 그가 시적으로 좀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가 잠들었다. 어, 또 베드로의 얘기는 어떨까요? 물론 그가 미문 근처에 앉은뱅이를 일으킨 사건이나 팔 년 동안 중풍이 들어있던 애니아라는 사람, 그 사람을 고쳐준 사건, 또는 심지어는 죽었던 다비다라는 여자를 살려준 그런 사건, 그런 걸 통해서 보면 성령을 받은 사람의 능력이 참으로 대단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만, 베드로는 반면에 감옥에 갇혀있는 모습도 여러 번 보이잖아요. 그리고 또 결국에는 십자가에 거꾸로 못 박혀서 죽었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바울을 한번 볼까요? 바울. 바울도 성령의 사람이었죠. 우리가 다 알다시피 지난번 설교에서도, 아니, 목사님께서 설교에서도 말씀하셨는데 유두고라는 청년이 얘기가 나오잖아요. 청년이 이 층에서 있다가 졸다가 떨어져가지고 죽었다고, 예, 말한 그 청년 유두고도 살렸습니다. 바울은. 그리고, 어, 심지어는 바울의 손수건만 덮어도 병이 낫는다 라는 얘기 여러분 읽어보신 분 계실 거예요. 예. 그렇지만 바울 역시 가는 곳마다 예수를 전파하는 그를 못마땅하게 여기는 유대인들 때문에 많은 고초를 당합니다. 그것이 이십 장 이십삼 절에 다만 내가 아는 것은 성령이 내게 일러주시는 것뿐인데 어느 도시에서든지 투옥과 환난이 나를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라는 고백으로 나옵니다. 그리고 그 역시 육십칠 년경에 네로 황제의 박해 때, 음, 로마 시민이라서 고통당하는 뭐 그런 고문형 같은 거는, 음, 취해지지 않았나 봐요. 대신에 참수형을 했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목이 잘려서 죽은 거죠.
어, 우리는 여기서 성령의 능력이 죽음을 피해갈 수 있는 그런 슈퍼맨 같은 그런 능력은 아닌 것을 봅니다. 어, 그것은 때리면 맞고, 가두면 갇히고, 어, 빼앗으면 뺏기고, 끌고 가면 질질 끌려가고, 음, 그러다가 돌을 던지면 돌도 맞고, 뭐 그런 능력입니다. 돌 던지고 잡아 가둔다고 오히려 성질내고, 어, 주먹을 불끈 쥐면서 뇌를 불 켜고, 어, 덤벼드는 <laughs> 그런 것은 아니죠. 예. 그렇다고 뭐 본인만 회개하면 아, 그뿐이지. 회개하고 천국 가는데 뭐, 에휴, 본인만 열심히 잘 회개하면 돼 라고 말을 해서 어, 그렇게 본인의 구원이나 강조하는, 그건 남을 나, 나 몰라라 하는 그런 것도 또한 기독교인의 복음은 아니라고 봅니다. 그 능력은 한마디로 말해서 어떤 상황에도 진리의 말씀인 복음 증거의 사역을 포기하지 않는 능력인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하던 베드로가 좀 지나서 바로 사람에게 복종하는 것보다 하나님께 복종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라는 고백을 할 수 있게 만든 능력이 바로 성령의 능력입니다. 그 능력을 입은 사람들은 예수에 대한 증인의 일을 포기할 수 없고 예수님의 가르침과 다른 진리를 선포하지도 않고 어떤 고난도 당연할 수가 없으며 죽음의 위협 앞에서도 차라리 죽음을 택할 망정 증인됨을 포기하지 않는, 어떤 의미에서는 십자가 앞에서 예수님이 그랬듯이 당당히 그리고 과감하게 죽는 능력인 것입니다. 이와 같이 아멘교회 성도 여러분도, 여러분들도 모두 다 하느님의 말씀, 곧 그리스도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성령의 말씀만을 따르셔서 이 거짓이 넘쳐나는 이 세상에서 하루하루 당당하게 걸어가시기 바랍니다.
아멘.